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 I'ma wake up with the mindset that one day I'm gonna make it. And I don't think I'll be fine if I don't break my limitations. Don't try to stop me, I exist to write my own story. I'll make a decision if I want some peace or if I want the glory. Yeah, don't want a life that is complacent or possibly boring. I just want a life that is worth every day exploring. Ah. My whole life I just wanted someone who would notice me. My whole life I just wanted to.
안녕하세요. 전기자전거 전동 스쿠터 전문 멀티샵 바이시클 스토리지입니다. 오늘은 이십 인치 폴딩 전기자전거 중 가장 강력한 스펙을 자랑하는 모두스포츠사의 부릉이 이티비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삼백오십 와트 바팡 모터를 장착하여 괴물 전기자전거라고도 불리는 부릉이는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모토벨로사의 엑스티 세븐 프로 쓰리를 뛰어넘는 굉장한 스펙에도 불구하고 비교적으로 적은 배터리 용, 기본 용량과 상대적으로 조금은 비싼 가격 때문에 대중화되어 있진 않은 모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실제 이티비 모델을 구입하여 육 개월 동안 잘 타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제가 직접 구매까지 해서 부릉이 모델을 타는지, 과연 성능은 어떤지, 장단점은 뭐가 있는지 자세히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스포츠 부릉이 투 트리플 배터리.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추가 배터리 장착 시 사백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한 전기자전거로 유명한 모델이죠. 모두스포츠의 전기자전거 라인업은 십육 인치, 이십 인치 여러가지 제품 라인업이 있지만 그중 부릉이 이 트리플 배터리를 리뷰하는 이유는 다른 전기자전거에 없는 특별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 전기자전거를 세팅해 보았지만 부릉이 이티비, 이거 확실히 물건입니다. 일단 가격은 좀 비싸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풀 옵션 가격이 이백삼십오만 원이니 말이죠. 그리고 제원은 삼백오십 와트에 사십팔 볼트, 구 점 육 암페어의 이십 인치 폴딩 미니벨로 전기자전거입니다. 간단한 스펙만 보면 너무 비싸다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여기서 부릉이 가격이 저렴하다고 말씀드리면
이 뭔 개소리야!
라며 돌을 던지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부릉이가 최상급 품질 대비 가격 경쟁력이 있는 제품이라고 설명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It sound right, boy.
바로 바팡 센터 모터, 중국산 후륜 모터보다 몇 배 이상 비싼 모터입니다. 특징으로는 체인에 직접 동력을 걸어 부드럽고 이질감 없는 주행감, 적은 소음, 자전거의 무게중심, 배터리의 효율성, 후방 타이어와 튜브의 정비 효율성 등등 정말 비싸서 제품의 단가가 오르는 문제를 제외하면 현재 유통되는 보쉬와 함께 일, 이 위를 다투는 모터이죠. 역시나 단점은 제품의 단가가 상승한다는 점.
그리고 전후방 full 에어샥이 적용되었다는 점. 일반적으로 코일 쇼크보다 에어샥이 훨씬 감도가 부드럽고 사용자 체중에 맞게 세팅도 가능합니다. 고급 대형 세단에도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것처럼 말이죠. 문제는 역시 단가가 오른다는 점. full 엘시디 디스플레이는 주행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넓은 화면에 표시해줍니다. 하물며 주행 중 조작감을 위해서 파스 일 단, 오 단 버튼은 핸들을 잡은 손가락으로 컨트롤하기 좋게 왼쪽으로 휘어 있습니다. 이런 사소한 거에도 신경을 썼네요. 기본 배터리는 프레임 top tube에 적용이 되어 있고 안장 C포스트형 배터리와 케이티엑스 배터리를 추가로 장착이 가능합니다. 잠시 배터리 얘기를 말씀드리면 중국산 셀이 아닌 엘지셀을 적용, 사십팔 볼트 구 점 육 암페어를 삼십육 볼트로 환산 시 십삼 암페어로 기본 배터리만으로도 파스 일 단 기준 백 킬로미터 주행을 할 수 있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바팡 센터 모터와의 콤비로 효율성이 극대화되었지요. 그리고 중앙 배터리와 중앙 모터인 부릉이는 무게중심이 후륜 구동 모터인 전-, 일반 전기 자전거에 비해 훨씬 안정된 주행 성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경사로에서 일 단 기어로 파스 오 단 사용하여 후륜 모터와 리어 배터리가 들어간 제품은 앞바퀴가 들리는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경사로를 오를 때에도 무게중심이 중요하기 때문이지요. 부릉이는 핵심 부품인 모터와 배터리가 중앙에 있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구동계도 대부분 전기자전거에 들어가는 투원이 칠 단이 아닌 한 등급 높은 알투스 팔 단 기어입니다. 기어비가 좀 더 풍부하죠. 다시 말하면 단점은 단가 상승일 뿐입니다. 타이어는 씨티에스 이십 인치 이 점 사 사이즈로 오프로드보다는 on-road에서 조용하고 연비까지 상승하는 타이어입니다. 비포장 도로를 주로 타시는 분들은 깍두기가 큰 타이어로 바꾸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요. 스포크 빌딩이 아닌 마그네슘 휠 적용으로 휠이 충격에 쉽게 휘거나 파손에도 강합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당연히 유압식 브레-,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 적은 힘으로도 브레이킹이 잘 들어가지요. 정말 좋은 부품은 죄다 때려 넣었네요. 부릉이의 배터리 확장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을 하자면 C포스트 배터리 십 점 오오 암페어, 케이티엑스 보조 배터리 십칠 점 오오 암페어를 추가 장착 시 최대 사백 킬로미터라는 어마어마한 거리의 주행이 가능합니다. 물론 가격도 어마어마해지네요.
지금까지 모두스포츠 부릉이 이 트리플 배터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부릉이를 취급하기 전 개인적으로 제품 이름이나 디자인이 사진상 투박해 보이기도 해서 많은 고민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제품을 받고 조립 세팅을 해본 후 모든 게 기우였습니다. 제품의 품질, 부품 조합, 완성도, 디자인, 도장 등등 저희가 취급하는 여러 전기자전거 브랜드 중 감히 최상급 품질이라고 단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지껏 많은 리뷰 영상이나 블로그에서 부릉이 이티비의 포커스가 배터리 확장성, 사백 킬로미터 주행에 많이 맞춰졌었는데 그런 부분을 제외한 자전거 본연의 퀄리티에 포커스를 맞춰보니 정말 훌륭한 전기자전거였습니다. 그리고 중국 오이엠이 아닌 국내 자체 제작이라는 점도 더욱 신뢰를 하게 되었고요. 야외 실주행 영상입니다. 경사도 약 이십 퍼센트가 조금 안되는 언덕길을 스로틀만으로 올라가 보았습니다. 초반은 팔 킬로미터에서 가속이 점차 붙으니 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 속도까지 보여주고 있네요. 평지에서는 이십오 킬로미터까지 무난하게 올려주며 풀 에어샥 서스펜션은 도로의 충격을 흡수하여 엉덩이와 허리에 전해지는 진동을 잡아줍니다. 스로틀 모드로는 등판이 불가능한 경사도 삼십 퍼센트가량의 가파른 언덕을 주행해 보았는데요. 파스 모드에서 일 단 기어로 페달링을 하니 엉덩이를 들어올리지 않고도 앉아서 수월하게 오를 수 있었습니다. 정리하면 부릉이 이티비 제품에 들어간 부품 등급, 완성도에 비하면 합당한 가격이라고 봅니다. 일반 소비자 눈높이에서 단순 스펙만 보고 비싸다고 외면받기 쉽지만 그럼에도 이런 좋은 부품과 하이 퀄리티로 국산 완성차를 뽑아준 모두스포츠사에 박수를 보냅니다. 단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기본 배터리가 메인 프레임 내부에 있어서 실내 충전을 위해 배터리를 탈착 시 폴딩하듯이 레버를 연 다음 키를 꽂아 배터리를 탈거하는 방식이 개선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 부릉이 이티비 모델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바이시클 스토리지에 방문하시면 더욱 다양한 전기자전거와 자토바이를 한눈에 감상하실 수 있고요. 앞으로 다양한 제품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